나는 디자이너다 시간입니다. 강사님, 오늘은 어떤 내용을 공부하나요?
오늘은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어떻게 파악하고 분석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소비자 의견 조사라면 사람을 연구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걸 인구학이라고도 하는데요. 그래서 디자인은 인간을 반영해주는 학문이라는 말도 있죠.
네, 인간에 대한 연구, 나는 디자이너에서 지금 시작합니다.
아, 서현 씨, 이번 시간에는 사용자 분석하기에 대해서 어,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네. 네.
아, 사용자 분석하기라는 것은 이제 실제 소비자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이 제품이 어떻냐, 이 제품이 또는 개선돼야 될 점들이 뭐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피드백을 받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받은 내용들을 기준으로 해서 또 실제 개선해야 될 부분이 뭔지를 찾아서 거기 향후 개발할 제품에 그걸 녹여 들어가는 거죠.
네.
혹시 길을 가다가 설문지 써본 적 있으세요?
길 가다가 화장품 써보라고 샘플 준 다음에 그 후기 남겨달라고 종이를 주셨거든요.
음. 그죠. 그러면서 막 옆에서 와가지고 막 이건 어때서, 이게 어때서 막 물어보지 않으셨나요?
설문지. 네. 네네네.
아, 그 방법이 이제 우리가 심층 인터뷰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에프지아이 방식, focus group interview라고 하는데, 어, 지금 소연 씨가 그 했던 부분은 이제 에프지아이 기법, focus group interview 방식이거든요.
네. 아, 그럼 기법이 다 있어요?
그렇죠. 여러 가지 어, 조사 방법들이 있어요.
음.
그 중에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방법들이 이제 방금 얘기했던 에프지아이, focus group interview 방식인데, 어, 그때 이제 옆에서 막 어, 제품을 써보라 그러고 기능이 어떠세요?
음.
이런 내용들을 이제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혹시 뭐 어떤 내용이 물어봤는지 기억이 나요?
네.
네.
어, 뭐, 어, 느낌이 어떠셨냐? 저희는 이런 기능을 추가했는데 혹시 뭐 이런 향은 나지 않느냐?
그렇죠. 음.
막 이런 게 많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내용들이 실제 이제 인터뷰 설문지에 들어가줘야 돼요. 그래서 그 인터뷰 설문지 작성을 할 때는 그러니까 온라인상으로도 요새는 많이 해요.
음.
인터뷰 자체를.
네.
그러니까 온라인상에 뭐 구글이나 뭐 네이버 폼이나 요새는 카톡에서도 그런 쉽게 쉽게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아, 에스엔에스에서 많이 뜨니까.
그렇죠.
네.
에스엔에스 방식도 많이 있고, 실제로 이제 어, 에스엔에스 방식이 아닌 실제 설문지를 가지고 실제 이제 진짜 타겟층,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이십, 삼십 대 여성을 기준으로 해서 요 샘플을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다.
음.
그래서 피드백을 정확하게 내가 타겟하는 사람들한테 피드백을 받고 싶다고 하는 게 아까 에프지아이 기법인데, 그 설문지 작성하는 법도 요령이 있어요.
아, 순서가 다 있어요?
그죠? 제품에 대해서 뭐가 어떤 뭐 형태적인 부분이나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냄새 또는 뭐 칼라가 어떻, 어떻고 뭐 사용감이 어떻고 사용성이 어떻고 이런 내용들이 조금 녹아 들어가주면 되거든요.
음.
질문, 질문 그 질문지 작성하는 거에서는 크게 뭐 정확한 포맷은 없어요. 자유롭게 작성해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기본적으로 이제 포맷을 작성을 할 때는 내가 이 제품을 이렇게 소비자한테 그래도 어느 정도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요.
음. 네.
이 제품을 개발하려고 디자인 개발하려고 하는데 어, 요런, 요런, 요런 내용으로 좀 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정중하게 그래도 어, 소비자한테 양해를 좀 구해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그리고 어느 담당자, 담당자가 누구고 또는 연락처가 있고, 원래는 이게 정석이라고 보, 보면 돼요.
음.
근데 요즘에 뭐 그런 내용들을 많이 빼먹으니까 실질적으로 그 소연 씨도 막 지나가다가 뭐 설문지 해주세요 좀 귀찮잖아요.
네. 그쵸.
그죠?
아무래도 바쁘니까.
어.
<laughs> 네.
내가 관심이 있는 제품이면 가서 막 하는데, 내가 관심이 없으면은 아, 바쁜데 왜 와서 인터뷰 하라 그래요.
음.
거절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네.
그래서 정확하게 어떤 내용에 대해서 소비자한테 정확하게 인지를 해주고 양해를 구하고 좀 작성을 해주세요라고 요청을 하는 게 맞겠죠. 음.
음.
이제 소연 씨가 이제 그런 이제 어떤 제품 개발을 의뢰를 받았을 때 디자인 관련해서 어, 설문을 이제 진행을 해야 돼요.
네. 음.
그게 온라인상으로 할 수도 있고 오프라인에서도 할 수 있어요.
둘 다 할 수는 없나요?
둘 다 가능하죠.
음.
가능한 많은 양을 가지고 그거를 토대로 해서 분석을 하는 게 더 정확도에 근접을 하겠죠.
네.
그러니까 소연 씨도 지금 어, 어떤 양식을 하나 만들 거예요. 근데 저는 기존에 뭐 여러 가지 했던 그런 내용들은 전혀 안, 안 드릴 거예요. 이제 고민을 해서, <laughs> 내가 고민을 해서 어떤 내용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라고 이제, 그렇죠.
음. 네. 아, 질문을 직접 만드는.
질문지, 설문지를 작성을 하는 거거든요.
아, 네.
그게 하나의 실습 내용입니다.
음.
그러니까 너무 어려워하지 말고요. 그러니까 내가 진짜 소비자, 그 객관적인 소비자 평가단이었다라고 반대로 역으로 생각을 하고 상대방 입장에서 작성을 하면 돼요.
네. 음.
그게 하나의 그 요령이라고 할 수 있겠죠.
좀 재밌게 적어도 되나요?
어, 그죠. 근데 통계를 내야 되잖아요, 나중에.
네.
통계를 낼 수 있는 그런 질문이 나와 있어야 돼요. 추상적인 내용으로 해가지고 뭐, 뭐 범위가 막 추상적으로 나온다. 그런 질문은 배제해야 되겠죠.
아, 좀 구체적으로.
그, 그죠. 그거는 이제 기타란으로 해가지고 기타 뭐 추가 내용들이 있으면 기타 사항에 대해 이제 추가 내용들을 조금 요청을 하면 돼요.
음.
그 객관적인 통계치를 내야 되잖아요, 우리가.
네.
또는 사용자 범위라든가 사용자 환경들이, 원하는 환경들이 어느 정도 구분이 돼야지, 그래야지 그, 그 포커스를 맞출 수 있거든요.
음.
자, 이제 여러 가지 인터뷰 내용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이제 설명을 했는데, 이제 소연 씨가 실제적으로 인터뷰에 대한 설문지 작성을 해볼 거예요.
네. 네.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볼까요?
네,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자, 이번 시간에는 소연 씨가 직접 이제 실제 설문조사서를 만들어서 실제, 실제 소비자들하고 직접 만나서 설문조사를 하는 그런 실습을 좀 진행을 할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우선 소비자를 만나기 전에 우리가 어, 설문조사 시트를 만들게 되는데, 우선 첫째 장에 제가 일단 개략적으로 만들어 놓은 포맷이 있어요. 법적으로 이게 통계법 앞에 적어 놓은 게 있죠.
아, 이건가요?
네, 그런 내용도 좀 적어, 적어서 실제로 그 사람이 적, 적은 내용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런 내용들을 외부로 노출시키지 않겠다. 또는 순수하게 우리 통계를 이런 제품 디자인에 쓰기 위해서 그런 용도로만 사용하겠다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거든요.
음.
시장이 어떻게 형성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캐치할 수 있는 부분이 이 소비자 조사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간단 명료하게 수치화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설문이 이루어져야 돼요.
음. 아. 네. 음.
자, 일단 우리가 지금 이게 조사를 할 때 이렇게 뭐 시트를 가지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이제는 아이티 세대잖아요.
네. 네.
에스엔에스로도 많이 활용하잖아요.
그쵸. 다 인터넷으로 하죠.
그렇죠. 다양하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한테 계속 보내서 그거를 자동으로 통계를 내줘요.
어. 저도 얼마 전에 학교에서 그 커피에 관련된 설문조사를 하는데 휴대폰으로 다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음. 예. 그렇죠. 굉장히 효율적이긴 하죠.
네.
온라인도 한번 만들어서 쭉 리서치를 해서 객관적인 자료를 만들어서 한번 제품디자인 반영을 해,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디자인에 접근할 수 있을 거예요.
네.
다음 프로젝트가 들어올 때 소연 씨가 직접 한번 소비자 만족도 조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아, 음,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사용자 분석하기는 제품에 대한 사용자의 요구사항이나 문제점이 무엇인지 종합적으로 피드백 받는 것을 말합니다. 디자이너는 소비자의 욕구를 파악하여 시장을 세분화하고 위치화해야만 경쟁사와 경쟁을 이룰 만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다양한 요구사항을 수집하는 방법에는 설문, 인터뷰, 관찰 등이 있는데요. 심층 인터뷰, 포커스 그룹 인터뷰, 선호도 평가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자료 수집에 사용할 설문지를 작성할 때는 소비자에게 조사 제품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야 하며 정중하게 소비자에게 양해를 구해야 되는 부분과 조사 담당자의 이름과 연락처를 기재해야 합니다. 자료는 최대한 많은 양을 얻는 게 좋으며 수집한 자료는 통계를 내 분석합니다. 분석한 자료를 보고서로 작성할 때는 직관적인 이미지와 그래프로 비주얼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르는 것이 없어질 때까지 반복하고 또 반복하는 불평제로 시간입니다.
강사님, 이번 시간에 제가 할 과제는 무엇인가요?
모바일 환경에 대한 선호도를 주제로 설문조사를 해오는 건데요.
제가 직접 현장으로 나가 조사하는 건가요?
그렇죠. 그 조사를 통해 결과를 추출하고 분석하는 것이 오늘의 과제입니다.
네, 저의 불평제로 도전기 시작합니다.
복도에서 소연 씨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 건가요?
네, 사용자 분석하기를 위해, 하기 위해서 설문지 조사를 지금 실시하고 있습니다.
저기 안녕하세요. 여기 모바일폰 제품디자인 프로세스 개발 설문조사인데 한번 참여해 주실 수 있으세요?
관심 없는 사람들에게 반응을 얻기란 쉽지 않죠.
여기 혹시 모바일폰 제품디자인 프로세스 개발 설문조사인데 참여해 주실 수 있으세요?
아, 우선 그 정확한 타겟층을 선정을 하고 접근해야 되는데, 아, 어떻게 보면 이제 설문조사 자체가 쉽지는 않은 부분이긴 해요. 네, 하지만 그 설문조사를 어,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 어떤 내용이다라는 걸 정확하게 그 안내를 해드리고, 그 세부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아, 얘기를 해드, 해드리면은 좀 이해를 하실 텐데, 그냥 아, 접근하는 것 자체가 이제 아무래도 바쁜 사람들한테는 좀 쉽지는 않을 거예요.
뭐 해주시면은 네, 참고가 많이 될 것 같아서. 네. 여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서 여기 답례품. 네, 잘 쓰세요. 감사합니다.
어, 감사의 표시죠. 이게 시간을 일부러 내, 내준다는 게 이게 이제 쉽지 않은 일인데, 그게 이제 감사의 뭐 표시로 이제 약소하게 드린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설문은 가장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리서치 방법입니다. 사용자에게 정량적인 데이터와 정성적인 데이터를 모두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여기 정보랑 간단하게 그 만족도 조사만 해주시면은 정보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네.
어, 설문조사는 그, 그 표적 시장에 따라서 이제 사용자층을 세분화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인데, 아무래도 어, 많은 설문조사를 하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그렇지만 이제 시간 관계, 시간이라든가 여러 가지 여건상 어, 이게 한정되어 있는 건 없습니다. 설문조사에 대한 그 양은 한정되어 있는 거 없고, 어, 가능한 한 그 주어진 시간 내에 많은 양을 설문하는 게 그 통계 내기에는 더 효율적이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설문조사는 데이터의 양이 많아야 객관성이 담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지금 소연 씨가 뭘 적는 걸까요?
어, 지금 소비자 설문조사를 토대로 한 결과값을 지금 그래프화 시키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무래도 시각적인 부분이 굉장히 효과적으로 설득력 있게 전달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어, 이런 어, 수치화되어 있는 데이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떤 입력 수식을 집어넣으면 그래프가 자동으로 생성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클라이언트한테 어필할 때는 좀 더 시각적으로 어, 효과적으로 어, 전달할 수 있는 수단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그래프화하는 게 어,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래프라는 것은 이게 형식의 차이죠. 그러니까 모양의 차이인데, 그러니까 효과적으로 이제 뭔가를 클라이언트한테 어필을 하기 위해서는 그 편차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유심 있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편차가 너무 작은 것들은 너무 복잡한 그래프 형식을 접목을 하면 안 되겠죠. 네. 어, 지금 소연 씨가 하고 있는 그 도표화 작업은 어떻게 보면 클라이언트한테 효과적으로 이런 객관적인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이제 이미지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숫자로 써져 있는 게 아니라 그래프화돼서 도식화되어 있는 것을 보여주면 훨씬 클라이언트들은 효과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작업을 지금 소연 씨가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실제 현장에서 소비자들하고 일 대일로 그 설문지 작성을 해보니까 느낌이 어때요?
네. 아, 뭔가 좀 더 제 제품에 대해 객관화 시킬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어떻게 보면 소비자의 니즈를 정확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실제 소비자하고 일 대일로 맞닿으면서 여러 가지 내용들에 대해서 뭐 피드백도 받고 그런 내용들이 실제 제품에 반영이 되고, 이런 과정이 굉장히 좋은 그 과정 중에 하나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앞으로도 어떤 제품을 개-, 디자인 개발할 때는 항상 소비자들이 어떤 부분을 원하는지 그런 것들을 뭐 실질적으로 세분화된 그런 리서치 방, 방법도 중요하고, 이런 소-, 실제로 사용자들 입장에서 어떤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를 또 정확하게 캐치를 해내서 제품 디자인에 반영을 할 필요성이 있어요.
음. 음.
다음번 신규 제품이 개발, 제품 디자인이 개발될 때는 그런 내용들을 소연 씨가 혼자 직접 작성을 해서 한번 얼마만큼 피드백이 오고 그걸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네, 오늘도 고생 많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일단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또 이렇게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제 제품에 대해 객관화를 시킬 수 있고 좀 더 대중화 시킬 수 있는 요인이 됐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오늘 실습한 설문은 가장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리서치 방법입니다. 사용자에게 정량적인 데이터와 정성적인 데이터를 모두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하지만 데이터의 양이 많아야 객관성이 담보될 수 있기에 되도록 많은 사람에게 설문을 해야 합니다. 현장에서 소비자와 만나 일대일로 설문을 받아보는 것은 소비자의 needs를 정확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기에 피드백을 받은 내용을 실제 제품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광고주를 찾아서 시간입니다. 강사님, 이번 시간 광고주를 찾아서는 어떤 내용인가요?
사용자의 세분화를 통해 집중 분석한 내용을 광고주에게 알려주고 광고주의 생각을 들어볼 텐데요.
아, 제품의 핵심 타겟을 분류한 것인가요?
그렇죠. 그럼 가볼까요?
네, 광고주를 찾아서 지금 시작합니다.
아, 쉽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인가요?
네, 사용자 환경 분석을 통해서 클라이언트하고 타겟층을 어떻게 공략할지를 논의하러 왔습니다.
아, 제가 생각하는 타겟층과 광고주분이 생각하는 타겟층이 어떻게 다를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오늘 저희가 논의, 저희가 얘기할 내용들은 그 소비자 그룹의 행동 변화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분석한 자료를 가지고 한번 대-, 개략적인 내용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보시면서.
네. 아, 우선 이 표를 보시게 되면은 그 소비자 행동 그룹의 변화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잠깐 표를 보-, 보실게요. 이 칼라 구분이 돼 있죠.
개발할 제품에 대한 콘셉트를 이해하고 주 사용자와 부사용자 등 유형을 분석해 세분화된 대상 그룹을 선정하는데요. 혜택에 따른 세분화는 사용자들의 욕구를 근거로 한 시장 세분화입니다. 사용자 지향적 접근 방법으로 사용자들의 욕구를 근거로 하여 제품 전략을 개발하게 됩니다. 행동에 따른 세분화도 있습니다. 제품에 대해 사용자들의 행동을 근거로 하여 시장을 구분하는 것인데요. 이를 위한 근거는 상표 사용 여부, 상표 충성도, 제품 사용 여부, 사용률 등이 이용될 수 있습니다.
어떤 제품은 하향 추세고 그런 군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이제 분석을 해본 표입니다. 지금 제품 수명 주기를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따라가는데요. 뭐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 이 주황색 부분은 쇠퇴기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이게 제품의 가격을, 아니, 제품을 더 출시할지 말지를 고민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어, 그, 그에 앞서 이제 소비자 그룹에 대한 행동 변화를 일단 한번 간략하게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등산화를 예를 들었는데, 등산화 같은 경우는, 어, 내가 쇼, 실제 구매하는 시간까지 아마 며칠이 걸릴까요? 며칠이 걸릴까요?
음,
이틀? 이틀?
하루?
아, 지금 이 그 리서치된 표를 보시게 되면은 서치 기간이 삼 일, 서치하는 기간만 삼 일입니다. 대신에 고민하는 기간이 있어요. 아, 이런 제품이 있다라고 하는 게 칠 일.
음, 일주일씩이나 고민을 합니까?
그렇죠. 칠 일 있고 실제적으로 진짜 집중적으로 서치해서 들어가는 시, 시점이 삼 일이나 됩니다.
정의된 사용자를 세분화하여 특성별로 파악하기 위해서는 사용자에 대한 자료를 수집하고 분석하여 사용자 인사이트를 도출해야 하는데요. 정의된 사용자일 경우 사용자의 직접적인 인터뷰를 통하여 집중적으로 분석을 실시해야 합니다. 다만 그 표본의 일관성이 있어야 하며 일정한 인원 이상의 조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문제점을 수집하고 분석한 이후에는 각 문제점에 대해 우선순위를 선정하여 해결안을 도출해야 합니다.
소비자들이 이제 끌어들이는 부분, 뭘 어떤 소구점을 가지고 끌어들일까, 이런 부분에 대한 포인트를 조금 고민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전체적인 소비자 그룹 행동 변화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을 드렸는데, 어, 아무래도 이쪽 방향으로, 주황색 방향으로 갈수록 매출 하락 위험도가 굉장히 높겠죠.
음.
네. 그만큼 행동 변화도 굉장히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어, 명확하게 좀 인지를 하시면 이 제품 개발에 대한 마케팅 전략이나 디자인 개발 방향에 대해서도 좀 더, 어, 정립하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 그럼 오늘은 이, 이, 이 정도로 마치고 다음번엔 좀 더 디테일한 자료를 가지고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수현 씨 오늘 클라이언트하고 미팅을 해봤는데, 어, 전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이게 여러 가지 소비자 행동 패턴 부분인데 이해가 좀 되나요?
네. 아, 그래도 이렇게 표로 쉽게 나타내니까 뭐 하락 위험도에서 상승도까지 그 최악부터 최상까지 이렇게 다 알 수 있으니까 그나마 수월했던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이제 제품 개발할 때는 제품의 라이프, 그러니까 제품 생명주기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소연 씨도 그 제품 생명주기에 대해서 한번 제가 미션을 드릴게요.
음.
그 부분을 한번 공부를 집중적으로 해보시고요.
네. 네.
그러면 제품이 도입기서부터 쇠퇴기까지의 흐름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파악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 부분에 좀 더 초점을 둬서 같이 연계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면 어, 제품의 하향기에는 뭐를 어떻게 해야 되고 어, 성장기에는 뭘 해야 되는지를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네.
앞으로 많이 만들어 볼게요.
네네. 네. 아, 시청자 여러분도 그 어떤 애기용품을 판매할 때 어, 판매자와 소비자 그리고 사용자 이 세 가지를 구분을 할 줄 아시면 아무래도 그, 그 제조사에서는 어떤 포커스를 대상으로 해서 어, 제품을 만드는지도 어느 정도 파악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 구매하는 유아용품을 예를 들면 실제 구매자는 돈을 지불하는 거는 엄마가 지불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 차이점을 명확하게 이해하시면 좀 더 재미있는 어, 내용으로 어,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럼 오늘도 어, 고생 많으셨고요.
네.
네, 다음에 또 좀 더 보완된 자료를 가지고 한번 얘기하도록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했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개발할 제품에 대한 콘셉트와 주 사용자, 부사용자 등의 유형을 분석하여 세분화된 대상 그룹을 선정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세분화를 통한 그룹 단위의 인터뷰로 주 소비층에 적용 가능한 구체적인 콘셉트 방향을 도출할 수 있는데요. 혜택에 따른 세분화는 사용자들의 욕구를 근거로 한 시장 세분화로 욕구에 의한 세분화라고도 합니다. 혜택 세분화는 사용자 지향적 접근 방법으로 사용자들의 욕구를 근거로 하여 제품 전략을 개발하게 됩니다. 행동에 따른 세분화는 제품에 대해 사용자들의 행동을 근거로 하여 시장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한 근거는 상표 사용 여부, 상표 충성도, 제품 사용 여부, 사용률 등이 이용될 수 있습니다. 정의된 사용자를 세분화하여 자료를 수집하고 분석해 사용자 인사이트를 도출하는데요. 정의된 사용자일 경우 사용자의 직접적인 인터뷰를 통하여 집중적으로 분석을 실시해야 합니다. 다만 그 표본의 일관성이 있어야 하며 일정한 인원 이상의 조사가 필요합니다.
두뇌발전소 시간입니다. 강사님, 제가 할 과제는 무엇인가요?
자전거 액세서리를 사용하는 사용자에 대한 상황을 설정해 그려보고 그 상황의 시나리오를 적어보는 과제입니다.
시나리오 하면 영화에서나 쓰는 용어라고 생각했어요.
네, 디자인 쪽에선 사용자의 경험과 행동에 영향을 끼치는 요소들을 파악해서 제품의 개발 전략으로 적용할 때 시나리오를 쓴다고 합니다. 그럼 도전을 시작해 볼까요?
네, 지금보다 한 단계 더 발전하는 시간, 두뇌발전소 출발합니다.
어, 소연 씨, 어, 제가 지금 미팅이 있어서 나가봐야 되는데, 그 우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자전거 액세서리 관련해서 그 시나리오 지금 작성이 되고 있나요?
네. 네. 아, 지금 하고 있어요.
아, 네.
네.
그 주제별로 좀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하면 나중에 보기 편하거든요.
네.
그리고 작성 마무리 좀 부탁드릴게요.
아, 마무리 해놓을게요.
네, 다녀오겠습니다. 네.
다녀오세요.
두뇌 발전소! 이번 시간 과제는 사용자별 가상의 시나리오를 만들기입니다.
아,
생각보다 잘 풀리지 않는 듯한데요. 이럴 때 필요한 건 뭐? 전화 찬스죠.
여보세요?
네, 강사님.
네,
제가 지금 시나리오 기법으로 스케치를 하고 있는데 어떤 방법으로 접근을 해야 할지 좀 모르겠어요.
네, 네.
그래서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 네. 그 시나리오 기법은 그말 그대로 사용자 과정에 대한 내용을 이미지, 이미지화 시켜가는 방법이에요.
네. 네.
그래서 그 시나리오 작성의 한 가지 출발 방법은 그 불확실성을 반영하는 몇 개의 주제 영역을 선정해 놓는 건데요. 어, 예를 들어 이제 상황 설정을 하는 거죠.
아, 네. 좀 팁을 주시면 안 될까요?
아, 예를 들어서 매일 아침 자전거로 출퇴근하는 그 아이티 기기를 능숙하게 다루는 이십 대 후반 그 신입 남자 직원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네. 네. 네.
뭐 매일 아침 자전거로 출퇴근하면 더운 여름 아침에 출퇴근할 때를 한번 상황을 가정해보고 추운 겨울날 저녁 퇴근하는 거를 또 한번 가정을 해보고 혹시 어떤 내용인지 이해가 나요?
네. 네. 아. 네. 좀 그래도 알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아, 네. 네, 그 한번 가정을 설정해서 한번 연습을 한번 해서 그 시나리오 그 이미지화 시켜가는 거를 한번 어, 한번 해보세요. 네, 수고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아, 이게 가정을 해서 만드는 거구나. 아, 진짜 완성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사용자 시나리오는 특정한 상황과 환경에서 사용자 경험과 행동에 영향을 끼치는 요소들을 가상의 시나리오로 작성하는 것인데요. 가상의 사용자 모델인 페르소나를 설정하여 시나리오를 구성합니다. 디자인 콘셉트에 따른 상황별 가상의 시나리오를 제작하고 예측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정의한 페르소나의 속성과 사건, context의 구성 요소들이 잘 반영되도록 하며 각 속성 및 요소는 해당 페르소나의 요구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도록 작성해줍니다. 시나리오를 통해 제품 및 사용자의 행태를 분석하고 중요도를 나누어 결과를 도출함으로써 디자인 개발 콘셉트 및 방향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실수를 통해 제대로 배우는 시간, 실수가 뭐길래입니다.
오늘 제가 어떤 실수를 했을지 걱정되는데요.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이제 소연 씨가 직접 어, 인터뷰 설문지를 작성을 해볼 거예요.
네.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네.
멘트까지 잘 끝났는데 끝이 어색해졌네요.
<laughs> 아, 다, 아, 괜찮은데?
왜 이게 나왔지?
<laughs> 네, 사용자 환경 분석을 통해서 타겟층을 어떻게 공략할지 클라이언트하고 논의, 클라이언트에게 어, 논의하러 왔습니다. 아이,
사용자 환경 분석으로 설정된 타깃층을 공략하는 방법은 클라이언트하고 공유하고 논의하는 게 좋습니다. 어려워하지 마세요.
쉽지 않네. <laughs>